2023 강서 보궐선거 특이한 케이스 하나. 강서 보궐선거의 미분류 최대가 23.7% 나온 게 딱 하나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어딘지, 뭐 어디라기보다도 강서구 보궐선거 미분류 평균값은 2.76, 2.7 정도 됩니다. 2.7. 그런데 23.7%가 나온 곳이 한 군데가 있어요. 그거 한 군데 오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데이터, 요 데이터가 미분류 가운데 파란 줄로 되죠. 미분류 퍼센트, 미분류 퍼센테이지로 하면 제일 첫 번째 라인에 23.70 나오죠. 여기입니다. 강서 가양 제1동 제9투, 가양동의 제1동, 가양 제1동의 제9투, 9투표구, 9투표소 선거일날 투표한 결과 671명이 투표를 해서 진교훈 후보 334표, 진교훈 334, 그 다음에 김태우 132, 334 대 132 하면 49.78 대 19.67. 이제 이 표 보시는 거 이제 다 좀 익숙하셨을 거예요. 파란 색깔 49.78 대 19.87은 합치면은 100이 안 됩니다. 요거는 또 다른 후보들이 또 있죠. 다른 정당의 후보들도 있고 해서 순수하게 전체 총투표인 중에서 이제 진교훈 후보와 김태우 후보가 받은 표를 하면 초록 파란색으로 나오는데, 요 다른 후보를 배제하고, 왜냐하면 미분류표라든지 최종 결과라든지 이거는 백분율로 우리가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백분율 비교를 위해서 빨간색으로 변환한 겁니다. 그래서 파란색 두 개 합치면 100이 안 되지만 빨간 거 두 개 합치면 100%가 됩니다. 그래서 진교훈 대 김태우가 71.67 대 28.33 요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근데 미분류표가 159표나 나온 겁니다. 159표. 김태우 후보가 받은 표가 132표인데 김태우 후보가 받은 표보다 더 많은 표가 미분류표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무려 23.7%의 미분류표가 발생한 겁니다. 이 동네에서만. 그 다음 밑에 보면은 8.85 돼 있잖아요. 8.85가 방화동 제2동. 그래서 153개 투표 가운데, 153개 데이터 가운데 두 번째로 많은 게 8.85%고 그 밑으로 8.53, 8.39, 8% 이상이 4개네요. 그죠? 23.70까지 포함해서 4개고, 그 다음 7%대가 한 3개가 되고, 6%대 하나, 5%대가 하나, 둘, 셋, 넷, 4개, 4개고, 그 다음 밑으로 4%대 이렇게 쭉 내려가는데, 평균은 2.76%입니다. 평균은 2.7. 그런데 전국 얼마죠? 전국 평균 지난 대선에서 전국 평균이 5.81입니다. 5.81. 그러면 2022년 대선에 비해서는 이번 강서구 보궐선거는 거의 절반 수준, 미분류표가 많이 줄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만큼 관심도 높았고, 또 그 전에 제가 동영상까지 막 돌려가면서 미분류표 촬영까지 하라고 막 그냥 방송도 했고, 또 그에 대한 경각심도 있고, 또 강서구가 전국적인 조명과 집중적인 그걸 받다 보니 미분류가 확 줄긴 했습니다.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5%, 6%, 7%, 8%가 있는데 23. 뜬금없이 23.7%가 나온 겁니다. 이거 뭘까 분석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뒤에 보면은 무효표는 7표가 나와서 1.04 나오니까 1.04면 좀 높기는 해요. 왜냐면은 지난 대선의 전국 평균이 무효표가 0.9%였는데 이 강서구는 또 그거에 대한 절반 한 0.4% 그 수준으로 절반인데 무효표가 좀 많이 나오긴 했지만 일단 무시라고 7표. 그 다음에 미분류표를 분류한 걸 보니까 이상하다. 전국 평균하고도 다르고 지금 강서구 보궐선거 전체하고도 다릅니다. 오히려 진교훈 후보가 더 많이 미분류표를 준 결과가 발견된 거예요. 미분류표가 최대로 발생한 곳에서. 자, 일단 우리가 유추해 봅시다. 미분류표가 23.7%나 쏟아져 나올 정도로 저 기계가 돌아갔으니 그때 참관하는 사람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라고 하면서 들여다봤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 개표 사무원도 자기 마음대로 못 하잖아요. 왕창 그냥 백몇십 표를 왕창 들고 그거를 참관인들이 보는 앞에서 분류했을 거 아닙니까? 참관인들 앞에서 분류하다 보니 굉장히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분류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정직하게 분류를 하니 진교훈 후보가 더 많이 프로테이지로 봤을 때 더 많이 분류해주는 결과가 됐다. 저 오른쪽 끝에 보면 0.50 까만색으로 돼 있잖아요. 0.50 까만색. 예. 보궐선거 지금 강서구 보궐선거에서 거의 무려 70% 가까이가 김태우 후보한테 유리하도록 분류를 하는 바람에 빨간색 일색인데 저렇게 0.50 까만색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자세히 좀 들여다보자. 그럼 요렇게 되는 거죠. 크게 제가 확대를 했습니다. 71.67 대 28.33으로 전자개표가 분류가 됐는데 334표 대 132표. 그런데 159표라는 미분류표가 발생하면서 무려 23.7%가 된 거죠. 23.7%를 들여다봤더니 무효표 빼고 그 다음에 107대 38로 분류를 한 겁니다. 107, 진교훈 후보 미분류표 159표 중에서 107표, 그 다음에 김태우는 38표, 이렇게 나눠주다 보니 미분류표 분류율이 73.79% 대 26.21이 돼서 최종적으로는 72.18 대 27.88이 됐더라. 그럼 진교훈 후보는 플러스 0.5가 되는 일이 벌어졌더라. 요렇게. 그러면 진교훈 후보는 전자개표 71.67%에서 미분류표에서 오히려 유리하게 분류를 받는 바람에 전체적으로는 72.78%가 됐더라. 그럴 수도 있지 뭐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이 현상이 지난 대선에 어느 거와 오버랩이 되냐면요. 잘 보십시오. 지난 대선에 1등, 미분류표 1등이 어디냐면 창원 어창 복림 제5투입니다. 여기는 80.9%가 미분류표로 나온 것이에요. 예, 창원 의창 이런 데이터가 막 나오는데도 전자개표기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머릿속에 뭘 놓고 다니는지 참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80% 가까이가 미분류표로 쏟아져 나오는 기계를 왜 쓰냐고 라고 뭐 한마디라도 해야지. 예? 어느 게시판에는 뭐 이런 얘기가 올라갔다면 뭐 1분도 안 돼서 팍팍 삭제하기 바쁘다 그러더구만. 그러면 안 돼요. 문제 있는 건 들여다볼 줄 알아야지. 그죠? 그래서 창원 오창 80.9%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됩니다. 126 전자개표 126대 216인데 36.8대 63.2. 근데 미분류가 518대 903이 돼서 36.5대 63.5. 이거는 그대로 정확하게 그냥 분류가 된 거예요. 무려 80% 가까이가 미분류가 나온 곳이다 보니 저기도 난리 났을 거 아닙니까? 난리 났겠죠. 참관인들이 이거 뭐야, 표가 제대로 나오는 건 없고 무려 1538표를 물려놨는데 그 중에 아니지 1902표를 카운트를 하는데 그 중에 1538표가 전부 미분류표로 막 날아가니까 이렇게 한눈으로 봐도 멀쩡한 표들이 그쪽에 쫙 쌓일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함부로 못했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다 참관인들이 다 가서 보는 가운데 분류를 하다 보니 정확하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저 36.8하고 36.5는 사람은 나눌 수가 없잖아요. 사람은 쪼갤 수가 없기 때문에 소수점 반올림을 하게 되면 사람 수 그대로 저거는 그대로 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미분류표가 많이 나오는 곳들은 이 사람의 눈이 많아서 또 그런 참관인들이 그걸 체크를 하니까 정직하게 개표가 되더라라는 사례가 지난 작년 대선에 전국 제1 80.9%가 나왔던 창원 오창에서 발견이 된 겁니다. 그런데 그럼 작년에 2등 했던 곳은 어딜까요? 금천구잖아요. 2등. 1등, 2등 워낙 유명하잖아요. 1등은 80.9%고 2등은 어딥니까? 응? 금천구죠. 그죠? 금천구는 72.7%예요. 그런데 여기는 또 뭐가 있냐면 전자개표기로는 112대 144인데, 자, 이거는 976명이 투표를 했는데 그 중에 무려 710표가 미분류표로 쏟아져 나와서 72.7%인 것입니다. 요 곳은 빠진데, 서울 금천구입니다. 서울 금천구. 예, 여기서 112표 대 144인데 미분류는 326대 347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전자개표 비율이 43.8대 56.3인데 오히려 미분류가 48.4대 51.6으로 이재명 후보가, 지난 대선 이야기거든요. 이재명 후보가 더 미분류가 분류가 많이 된 사례가 발생된 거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많이 발생하니까 참관인들이 쫓아가서 다 지켜보는 가운데 분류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것을, 이 데이터를, 이 특이한 데이터, 미분류표에서 더 민주당 후보가 많이 간 거를 한번 유추를 해보면, 혹시 이재명 후보표가 멀쩡한 이재명 후보 제대로 찍힌 표가 미분류표로 날아갔나? 라고 하는 합리적인 의심을 가운데 놓고 카운트를 해보면, 그러면 전자개표 비율과 미분류표 비율이 정직하게 나왔다고 했을 때 보면 16표의 차이가 나요. 무슨 얘기냐면 전자개표 상으로 정확하게 분류가 됐다면 128대 144가 되어야 되는 것이 16표가 휙 저쪽으로 미분류표로 쭉 날아가는 바람에 112대 144가 됐고, 그런데 정직하게 분류하다 보니 오히려 미분류표에서 이재명 후보 쪽에 더 많은 표가 얹어지면서 저 결과가 나타난 것이 아닌가라는 합리적인 추론을 한다라고 제가 지난 대선에서 분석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걸 그대로 강서구 보궐선거 23.7% 쪽으로 가져오면 그대로 적용이 돼요. 그대로. 오히려 전자개표보다 미분류표를 많이 주는 바람에 결과적으로 72.78이 돼서 0.5가 늘어나게 되는. 그럼 여기도 진교훈 후보 쪽에서도 23.7%가 나오는 여기서도 진교훈 후보 쪽의 표들이, 정상현 표들이 미분류표 쪽으로 휙휙휙 날아갔던 표들이 꽤 있었다라는 합리적인 추론이 가능한 거예요. 그게 그대로 지난 대선에 두 번째로 만났던 금천구하고 사례가 유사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난 이번 보궐선거에서 특이하게 굉장히 표가 많이 나왔던 곳. 그럼 요거를 한번 제가 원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부 엑셀표 원부를 한번 쭉 보여드리면, 요게 요 데이터가 153개 데이터 미분류 부분 프로테이지 가운데 추측했죠. 23.70부터 다음 8%, 7%, 6%, 5%, 4% 쭉 미분류표로 sorting한 겁니다. 저 제일 오른쪽은 DIFF, 이거는 까만 거는 진교훈 후보한테 조금 유리하게 분류가 된 것이고, 나머지 빨간색은 전부 김태우 후보한테 유리하도록 분리했다는 결과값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예. 그래서 제일 많은 것부터 순서를 쭉 해보면 이렇게 쭉 내려갑니다. 예, 내려가서 5% 대 4% 대 3% 대 2% 대 1% 대까지 쭉 내려가고 제일 마지막에 제로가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되는데 평균값이 2.76입니다. 미분류 강서구 보궐선거에서 평균값은 2.76, 미분류 2.76. 그러니까 1등 23.7%가 말도 없이 높은 거죠. 그죠? 밑에 00는 미분류가 발생하지 않은, 예, 거소투표나 그 다음에 잘못 투입된 거나 그 표가 제로고, 제일 낮은 곳은 가양 1동 제4투가 605명이 투표했는데 미분류표가 7표밖에 나오지 않아서 1.16%인 것이고, 무효표 통계는 0.47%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153개 데이터 가운데 특이하게 딱 한 군데 압도적으로 많이 나온 23.7%가 나온 가양 제1동 제9투의 미분류표가 특이하게 많이 나온 곳은 정직하게 개표가 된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지난 대선에서 창원 의창구도 마찬가지, 지난 대선에서 서울 금천도 마찬가지. 굉장히 미분류표가 특이하게 많이 나온, 저는 저거는 세팅 에러라고 저는 보거든요. 제 컴퓨터 프로그램을 짰던 컴퓨터 프로그래머 출신으로서 저는 저건 세팅 에러. 왜냐, 미분류표를 어느 정도 나올 것인가를 전산으로 세팅하지 않고서야 저 현상이 나올 수가 없다. 왜? 기계는 거짓말 안 하니까. 사람이 거짓말 하니까. 그걸 프로그래밍하고 세팅하고 조절하는 사람의 손가락 끝에서부터 문제가 생기니까 기계는 거짓말하지 않죠. 예. 그죠? 거짓말하는 기계를 만든 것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특이한 케이스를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들여다봤고요. 이 데이터에서 지난 대선 총 통계를 대전시 같은 경우에 대전시 무려 80.8%가 부당하게 윤석열 후보에게 유리했던 지난 대선 이야기입니다. 대전시가 우리 한반도 중심부에도 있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 50대 50입니다. 거의 박빙입니다. 박빙.
예, 거의 50대 48.5 대 48.5 대 51.5 그 정도로 여야가 박빙인 곳인데 미분류표만큼은 압도적으로 무려 80.8%가 윤석열 후보에게 유리하도록 분류했다는 것이 지난 대선의 결과란 말이에요. 이렇게 황당한 거를 문제 없다고 한 사람들은 도대체 뇌 머릿속에 뭐가 들었는지 저는 참 궁금합니다. 예, 대전시 그랬죠. 대전 동구는 더 커, 88.7%. 대전, 저 빨간 색깔, 쭉 빨간 바탕 색깔이 윤석열 후보에게 유리하게 분류가 된 투표구 숫자고, 가운데 초록색 부분은 제로, 여기는 미분류표가 발생하지 않은 곳들, 않은 것, 뭐 거소 손상이라든지 뭐 무슨 잘못 투입된 것, 저 밑에 겨우 파란 거 한 대여섯 개 보입니까? 파란 것. 저거 정도가, 예, 이재명 후보한테 조금 유리하도록 분류가 된 것으로 카운트가 돼서 전체 80개 데이터 가운데 무려 71개가 윤석열 후보한테 유리하고 겨우 6개 이재명 후보. 요게 지난 대선의 대전 동구였단 말이에요. 이번 강서구 보궐선거는 어땠을까? 그대로 보면 153개 데이터 가운데 110개 데이터가 김태우 후보한테 유리합니다. 그리고 3개 데이터는 5개, 그거는 이제 중립적인 거고, 그 다음에 38개 데이터가 진교훈 후보한테 유리한 색깔이 이렇습니다. 지난 대선 대전, 이번 보궐선거 강서구 71.9%예요. 71.9%. 예. 경기도 82%, 지난 대선, 그 다음 서울 73.2%, 서울 특별 편중불, 서울 경기에 민주당 국회의원분들 긴장하셔야 되는데, 전자개표 이기고 미분류표에서 문제가 생기는 사례들이 곳곳에서 속출할 가능성이 높은데, 제가 계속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자신의 문제라고, 이거는 내 지역구 나의 문제야 라고 인식이 되면 달라질 텐데, 모르겠어요. 내년 총선은 별 문제 없이 지나가더라도, 예, 봐라, 별 문제 없이 지나갔잖아. 진실의 길 신 대표 저렇게 그때 뭐 떠들고 한 거 또 그럴 겁니다. 분명히. 전 그런 생각이에요. 별 문제 없으면 분명히 또 그냥 그렇게 넘어갈 거예요. 제가 이번 보궐선거 앞에 그 난리를 쳤는데도 저한테 날라온 얘기가, 봐, 별 뭐 크게 뭐 강서 우리가 16%나 이겼잖아 <laughs> 라고 저한테 보낸 사람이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무리 경고를 해도 그래도 이렇게라도 떠들어 놔야, 예? 내년 총선까지 전자개표기가 없어질 수 있을까요? 없어질 수 있을까? 없애야 되는데, 투표소 수개표를 해야 되는데, 서울이 73.2%, 경기도 82%. 이 데이터를 보면서, 이 데이터를 제가 가공했습니까? 아니잖아요.
응? 서울 전체 2792개 데이터 가운데 무려 2045개나 윤석열한테 유리하도록 분류를 했는데 이거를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까막눈인 사람들은 뭐냐 이거죠. 전국이 74.2%, 지난 대선에서 전국 74.2%. 네. 18,921개 데이터. 투표구는 14,464인데 사전선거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다 합치면 18,921 가운데 무려 14,000이나 네, 압도적으로 저쪽 국짐당에 유리하게 분류를 해줬다. 이 데이터를 왜 무시하는지. 데이터 가지고 와보시오라고 해야지 저한테. 그럼 내가 데이터를 다 들고 가서 보여줄 텐데. 응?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근본적인 질문을 해야 된다. 근본적인 질문. 전자개표기 왜 쓸까? 전자개표기 왜 쓰나? 계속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끊임없이 질문을 해야 됩니다. 전자개표기 왜 쓰지? 누가 뭐라 그러면 진실의 길 신 대표 하는 이야기가 뭐 허무맹랑 퉁퉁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다면 전자개표기 왜 쓰냐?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편리해? 정확해? 신속해? 그게 싸게 치나? 요 네 가지만 따져보자는 거예요. 왜? 우리가 돈 찾을 때 ATM기하고 그대로 대비가 되잖아요. 그대로 대비. ATM기 할 때, 우리 자동 입출금을 할 때 이게 편리하나? 편리하지. 편리하지. 예. 얼마나 편리합니까? 예? 신속, 은행 갈 필요 없이 여기서 바로 돈 찾으면 되니까 밤이고 낮이고 언제든지 찾을 수 있으니까 편리하지. 정확하지. 뭐 이거 돈 잘못 나와가지고 이 돈 잘못 나와보면은 어? 잠이 오겠습니까? 그 다음날 아침 가서 은행 가가지고 문 빵 차고 들어가서 내가 여기서 말이야 100만 원을 뽑았는데 말이지 5만 원 20장 뽑았는데 그 중에 2장이 10,000원짜리였어 라고 고함 칠 거 아닙니까? 그 돈 문제는 그렇게 예민하면서 응? 한 나라의 예? 리더를 뽑는 그런 선거에서 그런 짓을 하는데도 침묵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정확하지. ATM이 정확합니다. 응? 신속하잖아요. 넣으면 바로 그냥 돈 나오니까 뭐 은행 가서 기다릴 필요 없고 번호표 뽑고 기다릴 필요 없고, 예? 아침에 은행 문 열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고 편의점도 있죠. 편의점 가서도 뽑을 수가 있고 얼마나 편합니까? 저렴하죠. 저거 하는 거 왜 합니까? 은행 직원 안 둬도 되니까 저거 설치해 놓고 은행들은 그만큼 그죠? 비용을 줄이지 않습니까? 그니 편리하고 신속하고 정확하고 비용을 절감해 주기 때문에 이 ATM기를 씁니다. 전자개표기는 편리합니까? 신속합니까? 정확합니까? 비용 절감이 됩니까? 그것도 아니라면 도대체 왜 쓰느냐? 예? 왜 14,464곳에서 개표소 250 이동한다고 차에 싣고 저거 안전이 보장되냐 말이에요. 그러니 도착했을 때 열리고 뜯기고 찢어지고 난리가 났지. 저 짓을 왜 합니까? 평균 57군데에서 한 군데로 가는 짓을 왜 하냐고요. 독일이나 프랑스처럼 투명한 투표함도 쓰고 부정시비를 원천 차단하는 이런 거를 왜 선진국들은 우리보다 인구가 1000만이나 2000만이나 더 많은 프랑스, 독일이 투표소 수개표를 한다고요. 한번 민주당 물어보십시오. 투표소 수개표 왜 안 하는지 물어보시죠. 공식적인 답을 한번 받아보세요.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정말 황당합니다. 투표소 현장 수개표하면 편할 수가, 이것처럼 편할 수가 없죠. 신속하게 이게 빠릅니까? 이거 기계 돌린다고 합시고 12시 예사로 넘잖아요. 밤샘 하잖아요. 그리고 왜 미분류표를 왕창 몰아다가 저쪽으로 막 그냥 나오게 만드는지. 신속합니까? 새벽까지 기계 돌리기 예산데 이게 어떻게 신속합니까? 정확합니까? 정확하지도 않죠. 수개표하면 1인당 300장 분류하는 것밖에 안 되는데 이게 한두 시간이면 끝나는데 전국이 CCTV 돌리고 카메라로 찍고 축제처럼 지역 주민들이, 예? 지역 주민 아니면 시민사회단체가 아니면 각 당에서 선임하는 사람들이 어차피 그 수는 한번 보십시오. 투표하러 가보셨죠? 투표하러 가면 거기에 몇 사람 있는가 한번 보시라고요. 선관위 직원도 있고 각 당에서 나온 참관인도 있고 어차피 개표를 할 수 있는 맨파워는 이미 다 있습니다. 투표할 때. 거기에다가 시민사회 단체분들 좀 더 가세를 하고 그 다음 주민분들이 개표할 때 삥 둘러서서 감시를 하고 하는 거는 자발적으로 해도 얼마든지 하는 겁니다. 그럼 그 이후에 이동하고 모으고 기계 돌리고 이거는 전부 다 과외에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인 겁니다. 그죠? 얼마든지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면 투표하는 곳에서 끝나고 바로 엎어서 바로 하면 어떨까? 엄청나게 많을 거라고 착각하시잖아요. 전국 평균이 2350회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평균이. 뭐 섬지역은 줄어들까. 그래요. 맥시멈 3000표 잡아보자고요. 아니 4000표를 잡아보자고요. 10명이 나누면 1인당 300장, 400장밖에 더 되냔 말입니다. 1인당 300장, 400장 분류하는데 시간이 얼마 걸린다고요. 네. 아무리 이거를 외쳐도 끔짝도 안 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민주주의를 제대로 하겠다는 사람인지. 정확합니까? 창원 의창구 80.9%가 쏟아져 나왔는데 미분류표로 지난 대선에서 그전에는 60%, 그 전 대선은 49%. 보십시오. 이게 얼마나 계속 늘어나냐면 2022년 대선에 1등이 80.9%예요. 그 전 선거에서는 60%입니다. 60.1%인가. 그 전에 2012년은 49%였습니다. 제가 그거를 춘천 신사동 거기에 49%가 나와서 2등이 거기 30몇 프로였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춘천 선관위원장을 대상으로 고발장을 접수했는데 그냥 기각돼 버렸어요. 아예 고발자 조사조차도 안 했죠. 근데 점점 점점 늘어난 거예요. 2012년에 49%가 그 다음에서는 60%, 지금 80%. 뭔 짓을 하길래.
그러니까 국정원이 나서는 거예요. 야, 이런 걸로 썼다가 계속 분석만 당하고 일반 네티즌들이 저 분석 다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왜 이런 걸 쓰냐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만약에 시스템이 교체가 되면 분석하기 힘들어요. 지금 이런 거 이제 마지막으로 보실지도 모릅니다. 예. 정확하지도 않잖아요. 멀쩡한 표들이 미분류표였다 나왔던 사실만으로도 이 기계는 써서는 안 된다. 저렴합니까? 개뿔. 뭐가 저렴해? 저 기계가 얼만데. 그죠? 그래서 가장 근본적인 질문. 예, 가장 근본적인 질문은 뭐다? 전자개표기 왜 쓰냐? 라고 물어보고 그 답을 해준 거예요. 은행 ATM기하고 그대로 비교를 해보시라는 거예요. 예. 그걸로서 답이 나오는 거라고.